오, 이거 괜찮은데? 나중에 제대로 봐야겠다.
인스타 저장하기, 유튜브 나중에 볼 동영상, 좋은 글은 카톡 나와의 채팅으로 보내놓기. 그런데 이렇게 저장한 정보들 나중에 진짜 보긴 하나요?
안녕하세요. 감각적인 시스템 설계자 노말입니다. 최근에 제 주변 사람들 중에 직장인이나 대학원생들에게 자료 수집이랑 정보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고 물어봤는데요. 다들 비슷하더라고요. 인스타나 유튜브에서는 저장하기를 누르거나 아니면 카톡에 나와의 채팅으로 링크를 보내두거나 메모장 같은 곳에 붙여둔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시겠지만 이렇게 했을 때 문제점은 내가 정작 그 정보가 필요할 때 어디에 저장을 해두었는지 기억이 안 나고 카테고리별로 정보들이 분류가 되어 있지 않아서 꺼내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같은 곳에 정보를 쌓아두고 필요할 때 바로 찾을 수 있어야 하는데요. 이왕이면 빠르고 쉽게 하면 더 좋겠죠. 저는 이 모든 것에 최적화가 된 노션을 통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은 자료를 수집하고 정리하고 활용하는 방법까지 싹 다 정리했습니다. 아까 데이터 관리에 어려움을 겪었던 저의 지인들에게도 알려주니까 광명을 찾았다고 너무너무 고마워하더라고요. 너무너무 쉽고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이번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세요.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의 시간을 벌어다주는 영상이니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첫 번째, 정보 스크랩입니다. 먼저 넘쳐나는 정보들 중에서 다시 보고 싶은 정보들은 스크랩을 해둬야 되겠죠. 저는 노션 웹클리퍼를 사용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사용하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먼저 검색창에 노션 웹클리퍼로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이 사이트를 누르고 들어가서 내가 주로 사용하는 웹브라우저에 따라서 노션 웹클리퍼를 설치를 해주세요. 저는 크롬을 써서 크롬 버전으로 설치를 해볼게요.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었다면 웹브라우저 상단에 노션 아이콘이 생겼을 거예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정보들을 줍줍하러 가볼게요. 내가 스크랩하고 싶은 페이지에 가서 상단에 노션 아이콘을 누르면 이렇게 뜨는데요. 여기에서 데이터베이스를 새로 만들어서 저장을 하거나 아니면 기존에 만들어둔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미리 만들어두었던 자료 스크랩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해 줄게요. 이렇게 하고 세이브를 누르면 끝. 네, 진짜 끝이에요. 노션으로 와서 내가 저장한 정보가 어떻게 쌓이는지를 보면 제목이랑 URL을 가지고 오고 상세 조회를 해보면 내용들을 그대로 가지고 옵니다. 너무 쉽고 편하지 않나요? 모바일은 더 쉬워요. 노션 앱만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내가 스마트폰에서 보다가 괜찮은 정보를 보면 공유를 누르고 노션을 선택해 줍니다. 만약 노션 아이콘이 보이지 않는다면 아이폰 기준으로 중간에 아이콘들이 있는 섹션에서 끝까지 옆으로 가면 더보기가 있어요. 이걸 누르고 상단에 편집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노션 아이콘을 찾아서 플러스를 눌러줍니다. 이제 노션 아이콘이 바로 보일 거예요. 아이콘을 눌러서 저장할 페이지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고 자료 스크랩. 그러면 노션 앱에서 데이터베이스에 바로 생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PC에서 봐도 동기화가 빨라서 바로 생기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직장인들은 이런 뉴스레터를 스크랩할 수 있고, 핀터레스트를 보면서 디자인 소스들을 스크랩하고 보기 좋게 갤러리 형식으로도 볼 수 있고, 대학원생들은 논문을 스크랩할 수 있고, 유튜브 영상이나 인스타그램 콘텐츠도 모두 단 3초 만에 스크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정보 정리입니다. 우리가 노션 이 한 곳에 정보들을 모으기는 했지만 스크랩한 정보들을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결국에 머리에 들어오는 거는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정리 단계는 필수입니다. 한번 스크랩한 자료들을 싹 정리하는 시간을 따로 둬야 되는데요. PC 앞에 앉는 시간을 딱 정해둬도 좋고 이동 시간에 짬을 내서 봐도 괜찮습니다. 표를 다시 보면 자료들을 보고 카테고리를 구분하는 거예요. 이렇게 속성 추가를 하시고 다중선택 속성을 추가하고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태그를 만들어 두었고요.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 리서치, 읽을거리, 경쟁사, 재테크 등 이런 태그들을 걸어두기만 해도 훨씬 정돈이 되죠. 그리고 나서 상태를 변경할 수도 있는데요. 내가 이걸 읽은 상태인지 다 읽었는지, 또 필요 없으니까 아카이브에 보관을 할 것인지 상태를 변경하는 거죠. 이거는 마찬가지로 속성 추가를 하시고 상태 속성을 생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또 노션의 AI를 활용해서 요약하거나 번역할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논문을 스크랩을 했는데 텍스트 속성을 하나 만들어서 이름을 요약으로 바꿔주시고 AI 기능을 켜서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영문이라 보기 어렵다면 번역도 바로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AI를 활용해서 바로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노션 AI 기능은 유료 요금제를 필요로 하고 무료로는 20회 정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써보고 싶다 하시면 이거 한번 무료로 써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요금제로 돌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정보 활용입니다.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 정보를 바로 꺼냈을 수 있어야겠죠. 우선 가장 간단하게 검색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션 왼쪽 메뉴바에서 검색을 눌러주시고 내가 찾으려는 자료를 검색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빠르게 원하는 정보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필터 기능을 사용해서 원하는 정보만 필터를 걸어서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표 상단에 필터를 눌러서 아까 만들었던 태그를 필터로 잡아볼게요. 여기에서 나는 리서치 정보만 볼 수 있게 필터를 걸어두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원하는 정보만 볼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안 볼 것 같은 데이터들은 상태를 보관하기로 선택을 해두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필터를 추가해서 상태에서 나머지 다 선택을 해주시고 보관하기만 제외를 해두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표 형식 말고 이미지가 주된 자료라면 보기 방식을 갤러리를 추가를 해주시면 이렇게 이미지 형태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또는 보드 형식으로 보면 상태에 따라서 구분해서 볼 수 있으니까 아주 직관적이죠. 그래서 내가 아직 정리하지 않은 자료들을 확인하고 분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나의 archiving이 아주 깔끔하게 쌓여갈 수 있습니다. 쌓일수록 뿌듯하실 거예요. 이 심플한 archiving 양식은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게요. 더보기란 링크를 따라가면 웹브라우저에 archiving 양식이 뜰 건데요. 상단에 복제를 눌러서 나의 노션 workspace로 가져오시면 됩니다. 미리 노션 회원가입을 하시고 노션 프로그램 다운로드까지 해두시면 편해요. 오늘은 어떻게 자료 수집을 하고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활용해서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자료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